사랑하는 초등 이 부 친구 여러분, 오늘도 성경 암송과 통독의 자리에 나오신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의 자리로 나온 우리 친구들을 축복하시고 이 시간 말씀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암송할 말씀은 스가랴 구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암송해 볼게요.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스가랴 구 장 구 절 말씀. 아멘. 우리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다니엘 육 장 말씀입니다. 우리 처음부터 끝까지 목사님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오는 자기가 생각한 대로 나라를 백이십 도로 나누고 각 도를 책임질 백이십 명의 지방 장관을 세워서 그들로 온 나라를 다스리게 하였다. 또 다리오는 백이십 명의 지방 장관들 위에 세 사람의 총리를 두어 그들로 지방 장관들을 관할하게 했는데 다니엘은 세 총리 가운데 한 사람이었다. 총리들은 지방 장관들에게서 직접적으로 업무 보고를 받아서 일을 처리했는데 그것은 되도록 왕의 심려를 끼쳐드리지 않기 위함이었다. 다니엘은 그 마음이 총명하고 지혜로워 다른 총리들이나 지방 장관들보다도 그 능력이 훨씬 뛰어났으므로 다리오 왕은 그를 가장 높여 그에게 나라 전체 일을 맡기려고 마음먹었다. 이 같은 사실을 알아차린 다른 총리, 다른 총리들과 지방 장관들은 다니엘을 시기했다. 그래서 그들은 다니엘이 나란 일을 수행함에 있어서 행여 어떤 실수나 잘못은 없는지 그 실책과 허물을 찾아내어 왕께 고발하려고 애썼다. 그러나 그들은 다니엘에게서 어떤 실수나 잘못도 찾아낼 수 없었다. 다니엘이 충성스러운 마음으로 자기 임무를 성실하게 수행하였으므로 어떤 실수나 잘못도 저지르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그러자 그들은 서로에게 이렇게 말했다. 다니엘을 걸고 넘어지려면 다른 일들을 가지고는 도무지 안 된다. 다만 한 가지, 그가 믿는 하나님의 율법에서 무슨 틈을 보아 문제를 삼아야 한다.
그리하여 총리들과 지방 장관들이 다 함께 모여 왕 앞으로 모두 나아가 아뢰었다. 다리오 왕이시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이 나라의 모든 총리들과 총독들과 지방 장관들과 고문관들과 관료들이 다 함께 모여서 의논하고 한 가지 결의를 하였는데, 왕께서 저희들의 결의를 하나의 법으로 세워 다음과 같은 금지령을 온 나라에 선포하셨으면 합니다. 그 결의는 이러합니다. 이제부터 앞으로 삼십 일 동안 왕 외에는 그 어떤 신이나 사람에게 무엇을 빌거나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만일 누구든지 이 같은 법을 어기는 자가 있으면 그 자를 가차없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왕이시여, 청하건대 부디 이 같은 금지령을 하나의 법으로 세우시고 그 문서에 왕의 도장을 찍으시어 한번 정하면 바꿀 수 없는 저희들의 오랜 메대와 페르시아의 법을 따라 그 내용을 다시는 절대로 고치지 못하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여 다리오 왕은 이 금지령에 왕의 도장을 찍어 온 나라의 어명으로 공포하였다. 다니엘도 왕의 도장이 찍힌 이 같은 금지령이 공포된 것을 알았다. 그럴지라도 다니엘은 자기 집으로 돌아간 후 그 창문이 예루살렘 쪽으로 나 있는 다락방으로 올라갔다. 그리고 그는 평소에 행하던 습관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감사드렸다. 그때 다니엘을 고발하려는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한다는 것을 알아냈다. 그들은 즉시 왕에게 몰려가 다니엘이 왕의 금지령을 어겼다고 고발했다. 왕이시여, 왕께서는 이미 금지령에 왕의 도장을 찍으셔서 이제부터 앞으로 삼십 일 동안 누구든지 왕 외에는 그 어떤 신이나 사람에게 무엇이든 간구해서는 안 된다고 공포하셨습니다. 그리고 만일 그 금지령을 어기는 자가 있으면 누구든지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하시지 않았습니까? 다리오 왕이 대답했다. 그렇다. 그 금지령은 메대와 페르시아의 법에 따라 절대로 고칠 수 없도록 확정된 것이다. 그러자 그들이 왕께 즉시 아뢰었다. 왕이시여, 이 금지령을 어긴 자가 있습니다. 유다 땅에서 사로잡혀온 다니엘이란 자가 바로 그 자입니다. 그 다니엘은 왕의 도장이 찍힌 금지령에도 아랑곳하지도 않고 하루에 세 번씩 자기 신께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왕은 크게 당황하였다. 다리오 왕은 다니엘을 크게 아꼈으므로 몹시 괴로워하면서 어떻게든 다니엘을 구해내려고 마음을 다해 전전긍긍하며 온갖 방도를 궁리하였다. 그러나 별 뾰족한 수는 없었고 어느덧 해는 저물었다.
해가 저물도록 왕이 아무런 명령도 내리지 않다, 않자 다니엘을 고발했던 무리들이 다 함께 모여 다시 왕에게로 나아갔다. 왕이시여, 왕께서도 메대와 페르시아의 법규에 관해 잘 알고 계시겠지만 왕의 도장을 찍어 한번 선포된 이 나라의 법령은 절대로 바뀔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그래서 다리오 왕은 하는 수 없이 집행명령을 내렸고 무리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다니엘을 즉시 잡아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었다. 이때 다리오 왕이 다니엘에게 말했다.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께서 너를 구해 주시기를 빈다. 마침내 무리들이 사자굴에 다니엘을 던져 넣은 후 큰 돌을 굴려다가 굴 입구를 막자 왕과 귀족들은 반지 도장을 찍어서 그곳을 봉하였다. 그것은 이후로 다니엘에게 내린 처벌을 아무도 바꾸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었다. 그 뒤 다리오 왕은 궁궐로 돌아가 먹지도 마시지도 않았다. 자기 앞에서 흥겨운 풍악을 다 물리치고 그날 밤을 뜬 눈으로 꼬박 지새웠다. 이튿날 동이, 동틀 무렵 날이 새자마자 왕은 자리에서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달려갔다. 그리고 전날 다니엘이 던져졌던 그 굴 가까이에 이르러서는 근심이 가득 찬 슬픈 목소리로 크게 외쳤다. 다니엘아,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그대가 항상 섬겨오던 네 하나님께서 그대를 사자들의 입에서 구원해 주셨느냐? 그때였다. 저 아래 사자굴로부터 분명 다니엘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왕이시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제 하나님께서 이미 자기 천사들을 보내셔서 사자들의 입을 단단히 봉해 주셨으므로 사자들이 저를 조금도 해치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제게 아무런 죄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왕이시여, 참으로 이 몸은 왕 앞에서도 아무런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왕은 몹시 기뻐하면서 다니엘을 사자굴에서 속히 끌어올리라고 명하였다. 왕의 군사들이 다니엘을 사자굴에서 끌어올려놓고 보니 그의 몸이 어디 한 군데에 조금도 상한 데 없이 아주 멀쩡하였다. 그것은 다니엘이 오직 하나님을 굳게 믿고 의지했기 때문이었다. 그 이러므로 다니엘 왕이 다시 명을 내려 악한 말로 다니엘을 고소한 자들을 모두 잡아들이라고 하였고 그들뿐 아니라 그들의 아내와 자식들까지도 모조리 잡아들여 사자들이 우글거리는 굴 속에 다 함께 던져넣도록 하였다. 그들이 붙잡혀 사자굴에 던져지자 그들의 몸이 사자굴 밑바닥에 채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그들에게 우르르 달려들어 그들을 움켜쥐고 뼈까지 부수어 삼켜버렸다. 그때 다리오 왕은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들, 곧 인종과 언어가 다른 제국 내 모든 백성들에게 다음과 같은 조서를 내렸다. 그대들에게 평강이 넘치기를 바라노라. 이제 나 다리오가 그대들에게 조서를 내려 명하노라. 내 나라에 살고 있는 모든 백성들은 다니엘이 섬기는 하나님을 공경하고 그분 앞에서 떨며 두려워해야 마땅하나니 진실로 그분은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토록 변치 않으시는 분으로서 그분의 나라는 결코 망하지 않을 것이요 그분의 권세는 대대로 무궁할 것이기 때문이로다. 정녕 그분은 사람을 모든 위험에서 건져내시기, 건져내기도 하시고 구해내기도 하시는 분으로서 하늘에서든 땅에서든 이적을 베푸시고 놀라운 일을 일으키시는 분이시다. 바로 그분께서 사자굴에 던져진 다니엘을 구원해 내셨나니 곧 사자들의 입을 봉하시어 다니엘을 구원해 주셨도다. 바로 이 사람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페르시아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번영을 누리며 평안히 살았다. 아멘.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왕의 명령이 있는 것을 알고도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해야 할 기도의 자리를 지켜나간 다니엘을 바라봅니다. 그 다니엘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온 세상 가운데 나타내고 보여졌음을 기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친구들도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경건의 일들을 잘 행함으로 말미암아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나타내고 보여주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암송과 통독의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완료한 친구들은 댓글에 이름을 남겨주시기